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릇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큰 그릇과 작은 그릇을 준비하세요. 큰 그릇은 여기부터 그냥 쭉쭉 겉에 있는 표피만 핥을 겁니다. 가운데로 쭉 길게 빼주세요. 대신 요 부위는 예민하고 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서 힘을 쭉 가다가 슬라에서 힘 한번 빼고 여기서 힘을 주고 쭉 올려줘요. 쭉 빼고 쭉 한번 쭉 빼고 쭉 쭉 빼고 쭉. 바깥쪽은 그냥 쭉 가도 됩니다. 쭉 쭉 쭉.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안쪽 쭉 쭉. 종아리 부위는 여기서부터 천천히 종아리와 허벅지를 나눠서 관리가 될 거예요. 잡고 특히 보면 우리가 종아리 아이라 그러죠. 사람 여기 단단한 사람이 있고 지금 우리 모델분 같이 부드러운 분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잘 관리가 빨리 돼요. 근데 단단한 부위는 받는 사람도 아프고 관리하는 사람도 힘들어요. 단단해서 이게 올라다가 탁 걸려서 올라가면 나도 모르게 관리하는 사람이 세게 들어갔으면 물론 아프겠죠. 그래도 쭉쭉 밀어주세요. 자, 보세요. 지금 약간 뻘겋죠? 어떤 분들은 여기를 하면은 멍자국 같이 파랗게 올라오는 분들 계시죠. 어일이 올라온다고 하고 잘못 건드려 안에 있는 줄을 잘못 건드려서 터져갖고 거기서 그러니까 멍이 올라와서 퍼렇게 맞은 것 같이 퍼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세게도 하지 말고 또 너무 약하게 말고 중간 정도로 쭉쭉. 허벅지 올라가 있습니다. 허벅지는 종아리하고 달라서 허벅지는 셀룰라이트가 더 많이 분포돼 있어요. 이럴 때는 좀 더 세게. 자, 금방 뻘그스름하죠. 집에 있는 동생이나 엄마한테 해달 경우에는 이 허벅지 위까지 쭉 올려달라고 그러세요. 그 무슨 효과가 있냐면은 허벅지 힙이 up이 될 수 있는 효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hip up을 시키고 싶으면 무조건 위에 끝까지 쭉쭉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작은 거는 집중 관리가 들어갑니다. 손으로 그때 이렇게 누르면 대기면 이 손목이나 이 엄지손가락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런 도구를, 작은 거를 해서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발목부터 종아리까지 눌러갖고 쫙쫙. 아파요?
아파요.
여기 발목 쪽이 노폐물이 많이 쌓이는 곳이라 했죠. 여기를 계속. 그래서 자근자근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에서 혈이 쭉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다 뭉쳐요. 살살살살. 허벅지는 길게. 보세요. 쭉 하면 이게 쭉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Before the clouds concealed the stars and the darkness became complete, before the waters turned murky and blood ran through the streets. Ooh. Watching my charity dissipate and my malice made concrete. Watching my friends retreat.
Into shadow from the same mistakes that I repeat.
오늘 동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